최근 삼성전자가 ToF 센서 시장에 재진출을 노린다는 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 년 모바일 시장을 겨냥한 ToF 센서를 처음으로 출시한 이후 지금까지 신제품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애플이 XR 헤드셋을 처음으로 공개하는 등 메타버스 시장이 빠르게 성장 중인 가운데 삼성전자의 신제품 ToF 센서는 XR 시장을 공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십사 일 삼성전자는 일본 교토에서 개최되고 있는 반도체 학회 브이엘에스아이 심포지엄의 이미지 센서 기술 세션에서 ToF 신기술을 발표했습니다. 브이엘에스아이 학회에서 공개된 제품이 모두 양산되는 것은 아니지만 향후 시장 수요가 뒷받침된다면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만약 삼성전자가 해당 ToF 센서를 올해 출시한다면 이천이십 년 이후 약 삼 년 만에 신제품을 출시하는 셈입니다. ToF 센서는 피사체에 보낸 광원이 반사돼 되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해 거리를 인식하는 기술인데요. 삼성 ToF 센서는 가상현실, 증강현실 시장을 겨냥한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는 지속해서 ToF 센서를 개발해오고 있었다라며 ToF 센서는 최근 이슈되고 있는 XR 기기뿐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 물류자동화, 로봇, 자율주행차 등에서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되는 제품이다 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새로운 ToF 센서는 향후 삼성전자가 개발하고 있는 XR 헤드셋에 탑재될 가능성도 주목됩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구글, 퀄컴과 협력해 XR 헤드셋을 개발 중이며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빠르면 올 하반기 또는 내년에 XR 헤드셋을 공개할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앞서 삼성전자는 이천이십 년 구월 유럽연합 특허청 등에 아이소셀 비전 상표권을 출원한 이후 같은 해 십일월 첫 ToF 센서 아이소셀 비전 삼십삼 디를 출시한 바 있습니다. 한편 애플은 이천이십 년 시월 아이폰 십이 프로, 프로맥스부터 ToF 센서를 적용했고 이후 아이패드 프로에도 넣으며 사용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은 소니로부터 ToF 센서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모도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ToF 센서 시장은 올해 사십오억 육천만 달러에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십이 점 구 퍼센트 성장해 이천이십팔 년 팔십삼억 육천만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처럼 삼성은 ToF 센서 개발을 통해 XR 시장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